전세계 야구삼촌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팀매드 대 데끼리의 제주시 리그 경기를 중계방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호간의 인사가 이루어졌고요. 우다도 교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회 초입니다. 어, 일 회는 팀매드가 먼저 공격을 하고요. 어, 데끼리의 투수는 컨트롤이 상당히 뛰어난 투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번 타자는 제이디. 자, 제이디는 지금 볼카운트 쓰리 원 상태에서 머리 쪽으로 날아오는 볼을 피하며 볼넷을 얻어냅니다. 자, 일루까지 걸어가고 있는 제이디고요. 이 번 타자는 동영입니다. 자, 제이디 달리고, 자, 포수 이 루로 던지는데요. 자, 볼카운트가 투 스트라이크여서 동, 동영은 루킹 삼진을 당하고 맙니다. 삼 번 타자는 좌향우. 카운트는 투 투고요. 제이디는 이 루에 있습니다. 제이디 달렸고요. 좌향우 헛스윙하면서 삼진. 자, 포수 삼 루를 던졌는데 제이디가 삼 루에서 태그아웃을 당하며 순식간에 쓰리아웃을 당하고 마는 팀매드입니다. 일 회 말입니다. 자, 일 회 말에 팀매드의 선발 투수는 삼매기가 올라왔습니다. 어, 팀매드가 키우고 있는 슈퍼루키 투수 중에 한 명이죠. 자, 볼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쳤습니다. 자영우 몸으로 막았지만 볼이 옆으로 튀었고 유격수 사전트 잡아서 일 루로. 하지만 주자가 빨랐습니다. 기록은 이 루수 에러. 자, 주자가 삼 루로 간 사이에 이 번 타자와 투, 풀카운트 승부를 펼치고 있는 삼매기. 과연 볼은 볼넷입니다. 자, 첫 번째 볼넷을 허용을 하며 주자가 일, 삼 루가 되었는데요. 자, 도루를 허용하면서 풀카운트에 삼 번 타자에게 어떤 공을 던질지. 자, 또 볼넷이고 볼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아쉬워하는 그 표정을 지을 때가 아니고 홈커버를 갔어야죠. 다행히 주자가 들어가진 않았지만 어, 노아웃 만루에서 당연히 야구 삼촌이 올라가서 그 부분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 번 타자에게 볼을 던졌고요. 사 번 타자 초구부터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간 거 사전트 잡아서 토스를 줬는데 토스가 높게 올라가며 어, 더블 플레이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하며 육 사 삼 이라는 진기록을 펼쳐주고 말았습니다. 에러가 나왔죠. 자, 주자 이, 삼 루에 오 번 타자입니다. 투볼 상태에서 툭 갖다 댄 공이 투수 키를 넘어서 이루수 자양우가 잡아 일 루로. 자, 드디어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았습니다. 아웃카운트 하나 잡는데 허용한 점수는 삼 점. 자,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에서 주자 삼 루. 자, 툭 갖다 댄 공이 일 루로. 자, 덱은 넘어지면서 일 루를 터치하면서 투아웃. 하지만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며 일 회에 사 점을 허용하고 있는 팀매드의 수비입니다. 카운트는 투 투에 칠 번 타자. 자, 빠른 볼을 선택하여 삼진을, 첫 번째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자, 비싼 일 회 말을 치르고 있는 팀매드의 수비. 이 회 초입니다.
이 회째는 사 번 타자 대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데끼리의 포수분은 상당히 어깨가 괜찮은 편에 속해 있는 포수 중에 한 명이었고요. 자, 볼카운트 투 투에서 대근 백스윙했지만 파울. 자, 두 번째로 왔습니다. 또 파울. 현재 풀카운트에서 공을 많이 던지게 하고 있는 대근 또 파울입니다. 세 개째 파울을 만들어내고 있는 대근. 자, 과연 어떤 결과가, 아, 삼진을 당하며 팀매드의 세 번째 삼진. 자, 이번 타자는 화이트 나이트 원아웃 상황에서 툭 밀어친 공이 삼 루 선상을 타며 이 루타 코스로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다리가 느린 화이트 나이트라도 이건 이 루를 갈 수밖에 없죠. 삼 루는 조금 무리이지만 이 루에서 안착. 화이트 나이트 좋은 타격을 보여줬네요. 육 번 타자 사전트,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정확하게 때렸습니다. 타구가 이 루수 키를 넘기고 우익수 앞에 뚝 떨어지는 안타가 나왔습니다. 어, 웬일인가요? 화이트 나이트 이제야 돌고 있고요. 잠시 주춤주춤 하는 사이에 홈에서, 홈에서 아웃. 자, 아웃된 것도 서러운데 거-, 글러브에 걸려서 넘어지기까지 하는 아쉬운 상황. 칠 번 타자 삼매기, 삼매기 헛스윙했고 강견인 포수 일 루 던졌지만 일 루에서 공이 빠지면서 어, 우측 선상 안타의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데 사전트 왼발 외치시면서 계속 뛰고 있습니다. 왼발, 왼발. 역시 보폭이 일정해요. 사전트 에프엠으로, 에프엠 러닝으로 한 번의 실수를 득점까지 이뤄내는 사전트의 주루 플레이. 자, 풀카운트에서 삼매기는 아, 풀카운트에서 굳이 몸에 맞는 그것도 투수가 어쨌든 이 루까지 출루한 삼매기고요. 팔 번 타자 구다이. 어, 인코스 깊은 공을 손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볼넷으로 나가는 구다이. 구 번 타자는 린칭샤. 볼카운트 투 투에서 준비했지만 자, 쳤습니다. 삼 루수 쪽. 자, 이 루 주자, 이 루 주자가 삼 루수 글러브에 태그를 당하며 쓰리아웃을 당하고 맙니다. 이 루 주자는 삼맥이었네요. 이 회 말입니다. 일 회 말에 호된 신고식을 치른 투수 삼맥이었고요. 이 회 말에는 과연 어떤 pitching을 보여줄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팔 번 타자는 들어왔고요. 아하, 몸에 맞는 볼로 첫 타자를 출루시키는 산맥입니다. 자, 많이 긴장한 듯한 모습의 산맥이지만 제 몫을 해줘야 됩니다. 자, 볼이 빠지며 볼넷. 어, 산맥이가 아직은 견제를 할 줄 몰라서 주자가 나가면 기본 삼 루까지는 프리패스입니다. 일 번 타자 다시 나왔고요. 어, 약간 애매한 볼에 그 삼진콜이 나오며 억울한 제스처를 보여주고 있는 일 번 타자.
자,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야구 삼촌이 다시 타임 걸고 올라갔죠. 자, 뭔가 분위기 이상하다 하면 한번 올라가주는 것도 좋습니다. 캐쳐가 좀 자주 올라가주면 좋을 텐데요. 이번 타자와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이번 타자 투 갖다 댄 공이 세컨 키를 넘을 것 같고요. 아, 외야수 둘이 서로 미루고 있어요. 하하. 우익수 쪽으로 가며 린칭샤가 잡아가서 중계를 줍니다. 하지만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기에는 무리가 없는 타구였습니다. 두 번 튀겨서 잡았으니까 이 루 주자는 무조건 들어와야죠. 주자 삼 루에 삼 번 타자입니다. 쓰리볼에서 볼넷. 아, 아니네요. 이게 스트라이크 콜이 나왔네요. 어, 지금 보니까 산맥이와 구다이의 그 투포수 간의 합이 원활하지 않는 것 같아서 포수를 교체를 했고요. 자, 바뀐 타자가 투수 땅볼을 쳤지만 역시 여유가 없는 산맥이 삼 루 주자를 보지 못하고 바로 일 루, 일 루를 먼저 아웃시키고 마는 모습입니다. 추가 실점을 하였고요. 스코어는 칠 대 일. 자, 사 번 타자가 친 타구가 산맥이의 왼쪽 글러브에 맞았고요. 좌양호가 잡아서 일 루로. 자, 쓰리아웃은 잡았지만 어, 산맥이의 부상이 염려되는 수비였습니다. 삼 회 초입니다. 삼 회도 올라온 등번호 십육 번의 우완 투수고요. 어, 이 루를 쏘는 거를 상당히 즐기는 듯한 모습의 포수고, 팀헤드도 한 타선이 돌았습니다. 일 번 타자 제이디부터 풀카운트 승부로 볼넷입니다. 어, 인코스 저 코스를 조금 초반에는 잡아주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자 일 루에 이 번 타자 동영. 동영 초구부터 쳤는데요. 피처 라인한가요? 아, 피처가 잡지 못했습니다. 볼이 약간 굴절된 상황에서 이 루수 잡아서 일 루로 던졌는데 송구가 빠졌어요. 하지만 동영이 오버런을 돌았습니다. 근데 저 동작은 어, 태그를 당하면 아웃을 당할 수 있기에 조심해야 됩니다. 삼 번 타자 자장우 투볼에서 건드렸습니다. 약간 밑, 볼 밑을 맞았는데요. 레프트가 자리를 잡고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주자들의 추가 진루는 없는 상황에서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사 번 타자 대근 쳤고요. 유격수 쪽으로 강하게 땅볼이 왔는데 유격수가 한번 펌블했고요. 일 루로 던졌습니다. 송구는 송구가 빠지면서 대근은 일 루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진루를 해서 만루에 화이트나이트, 화이트나이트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자, 만루에 볼넷으로 걸어나갔기 때문에 밀어내, 밀어내기 볼넷이 나왔고요. 어, 제이디 조금 더 빨리 뛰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스겜 스겜. 자, 사전트 볼카운트는 노카운트에서 쳤습니다. infield 플라이가 선언됐고요. 자, 유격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유격수가 잡지 못해서 주자들이 뛰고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주자들이 infield 상황을 인지를 못하고 놓쳐서 그냥 뛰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운이 좋게 수비수가 실수가 겹치면서 이 점을 따냈고요. 타자 주자인 사전트는 자동 아웃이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에 삼매기가 외야로 쳤고요. 어, 센터 어, 첫발이 좋지 않아서 센터 오버가 나왔습니다. 삼매기는 그대로 이 루까지, 어, 이 루를 돌아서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에서 어, 삼 루에서 접전이었지만 삼 루에서 사는 삼매기. 칠 대 오로 따라가고 있는 모습. 구다이는 역시 구다이. 볼넷으로 걸어나가네요. 자, 일, 삼 루가 된 상황에서 구다이의 도루로 이, 삼 루가 됐습니다. 린칭샤는 과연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자, 투아웃의 주자가 모이고 있고요. 일 번 타자 제이디. 제이디는 과연 어떤 타격으로 공격을 할까요? 보-, 밀어내기 볼넷이 나옵니다. 자, 밀어내기 볼넷이 나오면서 삼 이닝에 굉장한 추격을 하고 있는 팀매드의 모습이고요. 스코어는 육 대 칠. 자, 여기서 동영이 한 방만 쳐준다면 좋겠지만 동영 쳤습니다. 이 루수 땅볼. 자, 동영 발목이 접질렀나요? 제대로 뛰지 못하고 일 루에서 아웃됐습니다. 자, 쓰리아웃이 되면서 추격하는 거에 이를 두는 삼 회 초 공격이었고요. 지금은 삼 회 말입니다. 삼 회에도 삼매기가 투수로 올라왔고요. 투구수는 현재 오십 개 초반으로 아주 준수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순간에 삼진을 세 개째를 잡아내는 좋은 pitching을 보여주고 있는 삼매기고요. 어, 점수를 준 거에 비해서는 적은 투구수를 잘 유지하고 있네요. 자, 낫아웃 상황. 자, 뛰고 있고요. 어, 산달에 던지는 포수 화이트 나이트. 하지만 주루 포기 같은 주루가 나오면서 쉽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벌써 투아웃, 쓰리원, 쓰리원의 볼넷. 아, 하지만 삼 회 초에 이제 많은 점수를 따라가면서 분위기를 시속 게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었다는 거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주자 삼 루에서 볼이 빠졌고요. 삼 루 주자 달리는 것 같습니다. 와일드 피치. 자, 삼매기가 홈 커버가 상당히 늦습니다. 현재 투수의 스타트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다시 흔들리고 있는 모습, 볼넷 다섯 개째를 허용하고 있는 삼매기. 당연히 이 타이밍에 야구삼촌이 올라왔죠. 어, 투수가 루키다 보니 매이닝 한 번씩 올라오고 있는 야구삼촌인데 좋은 볼을 던지며 위기를 막아내고 있는 삼매기의 네 번째 삼진 장면이었습니다. 사 회 초입니다. 자, 데끼리의 투수분도 계속 선발 투수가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현재 팔십구 개의 투구수거든요. 그래서 좀 투구수가 좀 많아졌습니다. 자, 양구 삼진. 아, 아쉬운 스윙이었어요. 데끼리 투수분도 삼진 네 개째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사 번 타자 대근. 여기서 보여줘야 되는데 하나 쳤습니다. 어, 약간 선상 쪽으로 가는 이, 이루타였고요. 대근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어, 예전보다는 빨라졌지만 여전히 느린 모습의 대근. 요즘에 저 시그니처 세레머니가 인상적이죠. 오 번 타자 화이트 나이트 투 건드린 타구. 이거는 일 루에서 무조건 죽겠네요. 왜냐면 화이트 나이트니까. 하지만 송구가 빗나가며 화이트 나이트라도 살 수 있는 악송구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야구 삼촌의 등 떠밀듯이 한 도루에 이, 삼 루가 되었고요. 사전트 그대로 결대로 밀어쳤는데 아, 이번에도 외야수분의 스타트가 좋지 않았습니다. 약간 앞 스타트 했다가 뒤로 가는 모습이었고요. 자, 주자 두 명 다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전트의 동점 적시타가 나왔어요. 팔 대 팔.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는 팀매드. 자, 산맥이의 엉덩이 빠지면서 툭 친 타구가 일루수 머리를 넘기면서 이번에도 사전트가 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들어오면 역전 주자입니다. 자, 어떤 상황? 자, 사전트 역시 들어왔습니다. 노련한 사전트. 아, 하지만 산맥이가 이 루를 가는 과정에서 할까 말까 슬라이딩을 하다가 발목이 약간 접질린 상황이고요. 어, 투수 자원이 부상은 정말 뼈가 아프죠. 야구 삼촌 바로 전력으로 뛰어갑니다. 적의 전력입니다. 자, 투쓰리의 구다이. 구다이 looking 삼진. 아, 구다이의 시-, 아이 컨택이 통하지 않는 순간이었고요. 구 번 린칭샤. 아, 머리 맞는 볼. 어, 이번은 아무리 강하지 않은 볼이라 해도 맞은, 맞은 위치가 좋지 않습니다. 팀매드 오늘 인원이 적기 때문에 부상 평소보다 더 조심해야 되고요. 쓰리볼에 열심히 돌려봤지만 유격수 정면으로 아웃을 당하고 마는 제이디. 사회 말입니다. 어, 인원이 없어서 발목이 접질린 산맥이가 사 회에도 올라왔습니다. 투구수는 칠십삼 개로 투구수는 괜찮지만 발목 상태가 좋지 않아 문제가 있으면 바로 교체하려고 했는데 삼진 여섯 개째를 잡아내는 산맥이의 어, 투혼이라고 해야 될까요? 열심히 하는 모습. 이번 타자와 풀카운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볼넷. 볼넷 또 여섯 개. 어, 루키의 첫 투구치고는 아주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지만 상당히 걱정되는 게 사실이고요. 볼이 빠졌습니다. 자, 저 발목 좋지 않은 상태에서 홈커버를 오는데요. 역시나 자, 와일드 피치를 하며 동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야구 삼촌 결국 투수를 교체를 해주고요. 투수는 사전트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자, 볼카운트는 쓰리 원 그대로 이어간 상황에서 어, 번트 모션 볼넷이 나왔고요. 자, 사전트도 마운드가 처음입니다. 오늘 그만큼 힘든 경기를 하고 있는데 사전트 어, 뭔가요? 보크를 범하고 마는 사전트. 역시 투수 처음이니까 잘 모르는군요. 주자는 이 루까지 갔습니다. 자, 사전트 던졌는데 이 루 주자 역시 뛰고 있습니다. 삼 루로 화이트 나이트 던졌고, 아, 베이스, 베이스 오버가 나오면서 산맥이 투혼을 발휘하며 태그를 끝마쳤습니다. 투아웃을 잡아내며, 자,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하지만 어, 발에 맞았네요. 발에 맞으면서 출루를 하고 있는 사 번 타자. 어느덧 사 번 타자가 삼 루까지 갔습니다. 상당히 쫄리는 상황에서 파울. 저는 결과를 알지만 그래도 쫄리네요.
자, 마지막 구가 될 것인가? 투 쓰리 풀카운트에서 심판의 손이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무승부로 결판이 났고요. 어, 참으로 아쉬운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어, 부상자가 많이 나와서 더 아쉬웠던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생활 스포츠는 뭐니뭐니 해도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다음 경기부터는 안전한 플레이를 하길 기대하면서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전세계 야구삼촌 팬들 감사드립니다.